다들 중 집중, 나에게 집중. 오늘은 일 년 중에 단 하루밖에 없는 날이야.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할 수 있지.
정답. 생일 생일.
정답이야. 제법인걸? 아니 잠깐, 문제 낸 적 없는데 정답을 맞히면 어떡해.
생일 축하해.
고마워. 뭔가 말리는 것 같은데?
크크크 재밌다 재밌어.
아무튼 오늘은 나의 생일. 생일에 필요한 게 있지. 바로바로.
정답. 생일 선물.
땡. 물론 생일 선물도 좋지만 생일을 축하해줄 친구들이 필요하다고. 친구 친구 누가 말했나? 내가 말했다. 그렇다면 친구가 아니라 생일로 이행시 바로 가보자.
여러분도 생일로 이행시 댓글 남겨보세요.
운 띄워줘.
생,
생일 축하해. 김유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일은 일요.
일.
좋았어? 크크크크. 일요일이 최고야. 그럼 내 생일날 친구들 많이 오기를 빌어달라고.
생일이라 기분 좋아 보이는 김유비. 과연 친구들과 생일을 보낼 수 있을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음, 꿀꿀꿀꿀 꿀꿀 너무 잘 잤어.
어, 지금? 어, 아침.
어, 아침 됐어요. 드디어 내 생일이야. 엄마와 아빠가 일어났는지 확인을 해야겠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김유비의 생일이 됐거든요.
생일을 맞이한 뉴비죠.
그죠? 근데 왜 이렇게 침대를 태울 수가 있나봐요.
뭐야? <laughs> 침대를 왜 태워?
<laughs> 저, 어, 태우면 안 되지?
<laughs> 그런데 이번 게임 제목이 좀 수상하거든요.
어, 맞아요.
바로 친구가 더 필요해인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죠? 이번에도 뭔가 말을 걸어야 될 텐데. 어?
거실에 있는 부모님한테 인사를 하래요.
아, 거실, 거실. 방이 없네. 어?
아, 부모님이 두 분 다 같이 계시네.
그죠? 한번 말 걸어볼게요.
좋아요.
짠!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음, 집을 꾸며볼까?
오예, 좋아요.
그럼 뭘 기다리고 있어? 차고에 장식품이 든 상자가 있어. 가져오렴.
아, 아, 이제 생일 파티를 하려고 집을 꾸미는데 직접 하는 건가 봐요.
아, 아, 잠깐만.
<laughs>
아직은 요 생일 파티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네.
일단, 그죠?
부모님이 해주실 줄 알았는데.
차고에서 한번 풍선 가져올게요.
풍선, 풍선.
풍선, 어, 딱 있네.
아, 풍선을 딱 주문을 해놨네.
어. 풍선 여기 있습니다.
풍선 가져왔어요.
짠. 어?
오, 아, 직접 꾸며주시네.
엄마가, 아, 이렇게 지금 이제 뭔가 생일 축하 분위기 나죠?
우와! 우와, 엄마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또 바뀌었어요.
차고에서 파티 장식거리 가져오, 가져오기.
파티 장식거리. 그죠? 이걸 아빠한테 주면 뭐가 되죠?
우와, 벌써 파티 분위기가 나는데?
아, 이거 이렇게.
아, 가랜드, 가랜드.
그죠? 어, 느낌 나고요. 어, 좋다.
우와, 벌써 파티야.
다 해주고. 어?
레인보우 프렌즈 아니야?
잠깐만. <laughs> 아, 말 걸어볼게요, 또.
아빠,
응, 도와줘서 고맙구나.
별일 아니에요.
이제 케이크 준비해야지. 식탁을 차려보자.
좋아요. 접시 먼저 놓을게요. 아, 이거 다 같이 이렇게 파티를 준비하고 있어요.
아, 같이. 오? 거의 이거 처음으로 부모님이랑 같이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
그리고 되게 잘해주세요. 원래 항상 다 뭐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laughs> 열만 재주고.
<laughs> 맞아요. 가만히 있어서 열만 재주시는데 접시를 이제 식탁에 옮기는 거죠.
어, 이게 다 있네. 이렇게 옮겨주고. 어,
와, 친구들 초대해가지고 파티하면 너무 재밌겠다.
그니까요. 그, 어, 뭐야. 너무, 너무 전문가 아니에요?
오, <laughs> 유리잔도 이렇게 다 놔주고 케이크 엄청 큰 케이크 있어.
한 손으로. 이렇게 놔주고. 스, 오? 스푼도 놔주고.
좋아, 좋아.
짠. 마지막 케이크.
우와, 케이크 너무 맛있겠다.
오, Happy birthday 써있네. 어, 너무 큰 거 아니야?
아, 뭐야, 작아졌어.
어, 작아졌어. <laughs> 잠깐만.
<laughs> 케이크가 작아졌어.
잠깐만, 작아, 작아졌어. 이상하다.
<laughs> 그리고 또 놓으면은 커지겠죠?
그죠? 어, 다 했다, 이제. 어, 이제 생일 축하하나요?
우와와, 부모님한테 말 걸어봐요.
과연?
다 했어요. 괜찮아 보이죠?
와, 정말 멋지네. 잘했어. 오, 이렇게 잘 됐고요.
고마워요. 근데 선물이 있나요?
음, 정말 미안하지만 올해는 좀 힘들었단다. 어?
어, 그래요. 괜찮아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 맛있는 케이크가 있잖니.
예!
그럼 먹을까?
좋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앉자마자.
맛있겠다. 잠깐만요. 엄마? 아빠?
어, 왜, 왜 그래?
어, 친구들은 오지 않나요?
어, 어제 친구 학교 끝나고 친구들한테 초대장 나눠줬니?
아니요, 게임하고 싶어서 까먹었어요.
아, 근데 게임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아! 뭐야? 맞아요. 엄마가 집안일을 삼억 천이백팔십구만 삼천백이십팔 개 시켰어요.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죄송해요.
친구들을 초대할 방법이 없을까?
모르겠어요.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어, 그럼 알아보렴. 하지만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된다.
아, 이제 케이크를 딱 먹으려고 했는데 친구들을 초대 안 한 게 생각이 났네.
아, 그니까요. 가족끼리 먹어도 좋지만 친구들과 먹으면 더 좋죠.
지금 접시도 엄청 이렇게 해놨다고요.
아! 그래가지고 게임 제목이 친구가 더 필요해.
친구가 더 필요해. 아, 생일 파티에 초대하려고.
어, 여기 뭔가 이제 생일 이렇게 있네요.
초대장 두 시에 파티한다고 초대장을 다 만들었는데 이걸 못 준 거네.
음. 어? 지금 아홉 시거든요?
어? 근데 벌, 벌써 파티하려고 했던 거예요?
지금 시간이 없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두 시에 시작인데?
<laughs> 아침부터, 아침부터. 아, 일단 차고로 가면은 이렇게 학교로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오, 있다. 학교 가기.
아, 차 타고 학교에 왔어요.
오! 안녕하세요. 저희 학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친구들을 만나야겠죠.
짜란.
우와, 학교가 되게 좋다.
뭐야, 이거 핵폭탄이 있어?
<laughs> 학교를 터뜨리는 건가요?
그죠?
학교를 싫어하면 학교를 터뜨리래요.
이걸 사세요. 어, 안 되지, 안 되지. 생일 해야 되니까. 어, 친구들한테 한번 이 초대장을 나눠줘 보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아, 게임하려고 초대장도 못 줬는데
어? 지금 이렇게 친구들, 어? 나를 쳐다보네?
친구들이 좀 무섭게 생겼다.
그죠? 오! 오!
<laughs> 친구는 너무 웃는데?
잠깐만! 어, 얘들아, 생일 놀러와.
초대장 받아줘. 나 파티할 거거든.
어, 여기 잠깐만. 어, 수업 중이네?
어, 수업 중인데 몰래 몰래 줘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은 못 주네요.
아, 선생님 안 되네. 아, 초대하고 싶은데.
<laughs> 친구가 아니라서 안 되나 봐요.
친구들. 그죠, 잠깐만. 잠깐만, 여기 자는데?
잠깐만, 이거 수업 중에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쿨쿨 자는데?
<laughs> 잠깐만. 선생님, 이제 자요.
<laughs> 지금 손에 이렇게 끼웠어요, 초대장을.
아, 그죠? 네, 자다 깨면 바로 와야 돼요. 그죠?
그죠, 그죠?
아, 싹 주고.
친구들한테 다 돌렸어요.
어? 아, 여긴 없고.
아, 이렇게 복도에 다들 서 있네.
빨리, 빨리. 빨리 초대장 그냥 줘, 주워버리기.
두 시에 초대를 해야 되겠다.
어, 손 씻으면 돼. 여기, 여기.
<laughs> 물에 젖는다고요?
<laughs> 어, 다 했다. 오케이. 얘들아, 이따가 보자. 두 시에.
이따 봐.
두 시까지 와. 그럼 저희 이제 차 타고. 아, 근데 학생 때도 차를 탈 수가 있나?
아, 그러네.
운전을 직접 해가면서 한번 집으로 고!
집으로 돌아가요.
그럼 이제 부모님한테 말을 해볼게요. 초대장 나눠줬어요.
학교에서 초대장 나눠줬어요.
좋아, 잘했어. 그런데 어디 있니? 삼십 분 지났는데?
모르겠어요. 계속 해봐야겠어요.
그래, 하지만 기억하렴. 파티 시작 시간은 오후 두 시야.
알아요. 걱정 마세요. 컴퓨터로 이웃들에게 파티를 연다고 말할게요.
응, 좋아. 좋은 생각이야. 아, 이제 컴퓨터로 이웃들한테 말을 하래요. 방으로 가야겠죠?
근데 두 시에 시작하는데, 아, 아, 지금 열두 시 반이 됐네요, 벌써.
잠깐만.
아까 아홉 시였거든요?
음, 어? 학교 갔다 오니까 시간 금방이네. 어, 피씨.
<laughs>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어, 컴퓨터. 짠. 어, 그러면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이웃들한테.
좋아요, 좋아요. 컴퓨터를 딱 켜가지고.
컴퓨터 켜졌고요. 어?
우와, 진짜 컴퓨터다.
뭐야?
근데 메시지밖에 못 보내네요.
어, 그니까요. 뭐야? 빨간색.
알 수 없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싶으신가요?
어? 안, 안 되죠? 이웃들한테 보내야 돼요?
이웃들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싶으신가요? 아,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아, 이웃들한테 보낸다 했으니까 이웃들한테 보내겠습니다.
저희 이웃을 초대하는 거죠. 저 생일 파티 하니까 두 시에 놀러와 주세요.
그죠? 네.
자, 이제 다 보냈으니까 부모님한테 말을 해야겠죠?
오, 좋아요, 좋아요. 다시. 그죠? 과연, 짠.
이웃들에게 파티 초대장을 보냈어요.
좋아. 그럼 언제 오니?
음, 아직 답장이 안 왔어요. 오길 바래야죠.
분명히 올 거야, 아들. 엄마랑 생각해봤는데 우리 집 밖에 있는 게시판에 파티 초대장을 붙이면 어떨까?
뭘요?
파티를 알리는데 도움이 될 텐데.
오, 좋은 생각이에요. 고마워요.
아, 밖에 이런, 봐볼까요?
게, 밖에 게시판이 있나 봐요.
짠.
어?
어, 이런 건가, 여기?
아, 저 설마, 설마, 설마 저렇게 크게 파, 생일 파티를 한다고 쓰는 건가요?
요거, 요거? 잠깐만. 그니까요. 일단은 사다리를 찾으래요. 이거, 이거 같죠?
<laughs> 온 동네방네 광고를 하는 수준인데?
잠깐만. 어, 어, 내 생일은 못 참지.
생일 파티를 얼마나 크게 하려고.
어, 여기. 어, 여기 뭔가 생기죠.
아, 놓는 거네.
딱 놔주고, 어, 올라가서 이제 광고를 하는 거죠.
우와, 여기다가 제 생일입니다.
광고를, 나 두 시에, <laughs> 두 시에 제 생일입니다, 여러분.
두 시에. <laughs> 친구들 정말 많이 와야 될 텐데요.
어, 그죠? 어, 하나 더 해야 돼. 그리고 지금 한 시거든요?
아, 그러네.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광고를 해야 돼.
그죠, 그죠? 어, 옆에도. 이 정도면은 여기 동네 사람들은 확실하게 알겠죠?
와주겠죠. 근데 이게 초대장도 돌리고 메시지도 보냈지만 올지 안 올지는 아직 모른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또 그죠?
온다는 말은 못 들었어요.
그냥, 그냥 가족끼리 보낼 수도 있겠죠. 일단은 광고를 딱 해놓고 다시 부모님한테 말을 해볼게요. 이 정도면 만족하시겠죠?
좋아요.
과연 엄마 아빠!
게시판에 광고를 붙이고 왔어요.
음, 그래, 잘했다. 파티가 삼십 분 후에 시작되는데 더 많은 사람들을 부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음, 길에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볼게요. 올 수도 있잖아요.
음, 좋은 생각이야. 그런데 서둘러. 파티가 곧 시작되니까.
아, 맞다. 잊고 있었어요. 지금 당장 다녀올게요.
그래, 좋은 생각이야.
아, 이래서 밖에서 그냥 사람들을 붙잡고 제 파티 오세요.
아, 밖에 있는 사람. 어, 밖에 사람들이, 어?
이렇게 하는 거죠.
갑자기 있네?
아까 없었는데?
오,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어, 어?
어, 파, 파티 와줄래요?
어, 그죠? 어, 뭐야?
<laughs> 오, 아니, 그 어디 가세요, 근데?
오, 좋대요.
파티 와주세요.
오, 좋, 좋다. 어, 어, 뭐야?
<laughs>
어, 싫다는 사람도 있고 좋다는 사람도 있는데, 아, 이렇게 일단 다섯 명을 채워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그런데 이렇게 케이크 조금밖에 없는데 많이 초대해도 되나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많이 불렀죠? 어, 이제 한 명만 하면 되거든요? 지금 과연 와주세요.
와주세요.
어, 됐다, 됐다. 와, 이거 케이크.
근데 다섯 명이면 파티 충분하지 않을까?
그죠? 그리고 우리 사촌 같은데?
<laughs> 다 똑같이 생겼죠?
<laughs> 어, 그죠? 원친척 같아요.
그럼 부모님한테 말을 해볼게요.
음, 좋아요. 짠!
드디어 끝났다!
잘했어. 근데 다들 아직 안 왔니?
모르겠어요.
어?
음, 아무도 오지 않을 것 같아요. 두 시인데.
오, 뭐야? 어?
어?
밖에서?
누가 왔나봐.
그죠? 쿵쿵쿵.
누굴까요?
누가 문 앞에 있나 본데?
제가 빨리 보고 올게요. 아마 아무것도 아니겠죠. 키키. <laughs> 과연 Good ending 맞나봐요.
과연? 어? 과연? 어, 친구들이 뭐야?
와! 와!
뭐야, 뭐야, 잠깐만.
와!
친구들이 선물이랑 막 그냥 <laughs> 와장창창창창.
친구들이 쏟아진다! 와, 선물을 엄청 많이 가지고 친구들이 다 놀러왔어요.
아,
Good ending! 친구들이 집으로 왔고 최고의 파티를 즐겼습니다.
아, 엄청 잘했죠.
그럼 배드 엔딩도 한번 봐볼까요?
음, 좋아요. 그럼 이제 이웃들한테 피씨로 알려야 되는데, 그죠?
아, 메시지를 보내려고 하는데요.
어, 뭐, 뭐야?
아까 뭐야? 에이, 찌부짜부 됐어.
뭐야, 이상해.
<laughs>
아까 이 빨간 색깔.
모르는 사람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었거든요.
모르는 사람한테. 그죠? 이렇게 메시지를 한번 보내볼게요. 짠!
보냈다.
어?
모르는 사람한테 메시지를 보낸다면?
보낸다면? 아, 이제 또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전부 초대를 해서 조금 있으면 파티 시간인 두 시거든요. 이제 부모님에게 말을 걸어볼게요. 드디어 끝났다.
응, 잘했어. 근데 다들 아직 안 왔니?
모르겠어요. 아무도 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응, 아, 이건 똑같아요, 일단은.
그러네요.
어, 쿵쿵쿵.
어, 근데 누가 온 것 같은데?
그죠?
뭘까? 이번에는 모르는 사람한테도 보냈거든요? 제가 빨리 보고 올게요. 아마 아무것도 아니겠죠. 키키키. 어, 과연 누구일까요?
과연?
문을 열었더니, 아, 뭐야, 강도가 왔잖아.
뭐야? 모르는 사람인데?
<laughs> 아까 모르는 사람한테 메시지 보냈었잖아요.
뭐예요?
안 돼!
아, 집이 와장창!
집을 날려버렸어! 배드 엔딩. 엉뚱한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